<laughs> 야, 오늘도 너무 부었다 우리.
아니, 아무 소리도 안
유니버셜 가보자. 출발. 아니, 얘 봐봐요 지금. 어, 스타킹도 안 신고 오늘 얼어서 다리를 안 움직여.
할머니처럼.
<laughs>
타워도 하나만 그냥.
오, 이네 완전. 오,
어, 어머머머머.
뭐야?
진짜?
왜 소리 질러?
진짜 크다.
벌써 타고 있어? 왜 소리 지르지? 지금 오픈 시간이 아직 안 됐는데 벌써 타고 있는 거야? 와! 야, 근데 오늘 날씨 좀 좋은 것 같은데?
어, 너무 하늘 너무 예쁜데?
야, 막 설레. 와! <laughs> 일단 머리띠를 먼저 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제법 귀여운데? 일단 이 친구 킵. 얘 귀엽잖아. 아니, 이 곰돌이가 너무 귀여워. 아, 어떡하지? 얘네들이 다 예쁘다니까?
색감이.
색감이 너무 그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이 얘가 데리고 댕기는 곰돌이 진짜 귀엽다. 얘네도 좋아해. 너무 귀엽다고. 한번 제대로 써봐.
와, 진짜 크다.
너무 큰데?
어.
너 얼굴보다 너 얼굴의 두 배야. 이게 너무 귀여운데? 아, 아니 얘도 예쁘긴 하거든?
어.
근데 뭔가 그 발랄함이 부족하지 않니?
어, 이거, 이게 진짜.
아, 근데 이것도 괜찮긴 한데. 어떡해? 나 못 골라.
아.
저 곰돌이로 할게요. 결정. 우리 이거 샀어요. 어, 어떡해. 소리도 나. 와우. 진짜 귀엽다. 와, 미친 것 같아. 아, 시끄러워. 탑승 임박. 후덜덜. 무서워. 타려니까 무서워. 와, 대박이다. 와, 뭐야. 너무 커, 너무 커. 와, 대박. 찾았어, 찾았어. 와우. 안경을 받았습니다. 스파이더맨 왜 없어지죠? 너무 재밌는데?
진짜 최고다, 진짜.
나 마지막에 거의 약간 눈물 <laughs> 왜 울컥했지?
아니, 어성거리는.
나 진짜 구, 약간 그에게 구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.
어. 아.
너무 귀여워. 응.
개웃기다.
왜? 우리 잔뜩 신나가지고. 맞아? 재밌으면 좋겠다. 그래도 한 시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 기다릴만 한 것 같아. 앞머리가 다 풀렸는데 이게 맞나요? 물을 그냥 벼락을 맞아버렸네.
이제 열연을 하시는.
약간 진짜 연기력이 대단하시고 <laughs> 약간 아가들을 위한 <laughs> 놀이기구였.
아, 아주 실감나게.
아, 근데 앞에 그 외국인 아버지가 리액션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오히려 재밌었어요.
어. 아.
<laughs> 나는 엘모를 좋아하는데. 오, 히, 힙하다.
이거 약간 괜찮은데?
한번 써봐. <laughs> 야, 힙하다.
괜찮은데?
어. 안녕. 이거 좀 귀여운데? 그치? 너 발 안 춥니? 이거 하나 신, 신어라, 야.
아, 이게 너무 길티야, 이게.
너의 지금 옷에는
너 엄청 근데 여기 이게.
에이, 귀여운데? 이 색이 좀 괜찮네, 오늘 룩에. 너무 귀여워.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너무 싫고.
스누피와 사진을 <laughs> 찍어.
스누피가 나에게 손을 내밀었을 때.
아니, 이렇게 하면 발바닥이 너무 귀여워. 아니, 손을.
아, 나 근데 이거 여- 입이 너무 귀여워.
<laughs>
아, 근데 이건 미쳤어. 아, 이 안고 있는 게 너무 심쿵했네.
그러니까.
아, 이 안고 있는 거 너무 귀여워. 진짜 이거 봐, 이 새까만 거 봐, 씨. 아, 근데 얘가 너무 귀여워서 얘로 데려가야겠어.
어, 오케이. 바구니를 들어버렸습니다.
어.
아, 너무 귀여워. 제가 찾던 애가 얘거든요. 겁나 귀엽지 않나요? 아, 귀여워. 와, 미쳤다.
뭘, 뭘 하겠어?
아, 야, 대박이야.
해피지.
안에도 귀여워. 저 사람이 너무 많네.
말도 안 되게 많다.
우리 백 분 기다릴 수 있지? 아까 구매하신 아이를 한번 열어보세요. 오, 뭐야? 쿠키?
응, 뭔가 쌀과자 같이 생긴.
음. 아, 한 번쯤 타볼만 하지만 백 분을 기다리기엔
이렇게 늙은 늙은 게 아니야.
진짜 줄을 너무 많이 서가지고.
다리가, 다리가 아니.
또 맥주랑 닭다리. 음.
너무 맛있어.
완전 술안주 맛.
응.
음, 맛있다.
이게 맛있을 수밖에 없겠다, 이거.
맛있어.
좀 살 것 같다.
음, 맛있어.
좀 먹으면서 사람 구경 좀 해. 어.
음, 좋아.
응.
약간 멍 때리면서.
어, 맞아.
추러스를 구매했습니다.
음,
맛있다.
맛있어. 근데 여기만 발려있네?
그러니까 위에만 발렸어.
밑에는 초콜릿이 없어. 우리 해리포터 가야 되는데? 어디로 가야 돼?
저희가 저희가 소스니까 소스 넘어서
응. 음.
이제 몇 번 줄었다고.
음. 그러니까 마스터 하셨나봐요. 아. 근데 뭔지 알아? 이런 털보다는 이런 털이 좋다는 거야.
이런 타입 이게 더 예쁘다.
뭔지 알지? 다음에 꼭 데리러 올게. 내가 지금 거지라서. 안녕. 손.
어때?
왜?
내 최애 그림, 내가 제일 잘 그리는 그림.
나 왜 이거 본 거 같냐?
미안해, 나 고일 때부터 그려왔던 거야.
그치? 나 이거 본 거 같다.
야, 너네 이 집 꼬리를 되게 극혐했잖아.
어쩐지 낯이 익어. 내가 킹받아. 마지막 날 퇴실합니다. 안녕.
너무 부었어.
<laughs> 우리 맨날 부은 모닝이야 지금.
<laughs> 큰일 났.
한 세네 시간 남았는데 야무지게 즐깁시다.
후회 없이.
음흠. 우리는 이치란 라멘으로 해장을 하고 이제 쇼핑을 좀 하고 나 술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어, 마지막까지 대박 즐기고 가겠습니다.
즐기면서 가자.
して、え確かに。
なんでみんな関西弁なんだろうねといただきました。今日のララランキングご紹介しましたけれどもね、今日は Z 世ポスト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いっぱいね、面白いこと書いてくださってます。ということでね、もうランキングもご紹介します。
매운데?
切なくてドラマチックな歌声ぜひお願いします。と思って、えー、プレスシートを見ていると、この作品には小倉秀子、マイケル金子、森善太郎、新作曲名に入っているナンバーをお届けします。
사실 진짜 맛있다.
ピアノとストリング。
어떠셨나요?
아, 나는 good.
<laughs> 우리 이제 한국으로 갑니다.
와.
라고요?
근데 인제, 인제 지금 밑에 넣고 보고 알았다.
아니, 저... 근데 인제라니 전라도 사람인 거 티내나.
아, 너무, 아, 깜짝 놀랐네.
<laughs>